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로스를 로스로 데려가는 거야. 거기엔 우리만 있을 거야. 목사도 선생도 부모도 없이 오직 우리만.
멋진 생각이야.
야, 하지만 로스는 없어. 이미 화장해버렸다고. 로스는 이제 그 항아리 안에서
항아리
훔치는 거야! 너 미쳤어! 야야야야! 너 미쳤어? 왜 그래? 우리 미쳤어! 아니.
생각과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의미있고 멋진 일인지 로스도 좋아할 거야. 정말 멋진 일이야 라고. 로스가 쓴 내가 쓴 이야기들처럼 로스는 항상 모험 이야기 썼어. 이름은 달랐지만 언제나 언제나 그 주인공들은 우리.
아! 하지만 이건 스프레이로 낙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이야.
알아.
아, 그리고 훨씬 더 멋진 일이지, 케니. 난 안 해.
아, 케니, 아, 제발,
제발, 케니, 제발.
이렇게까지 해야 돼? 야, 이제 제발. 케니, 로스를 위해! 예!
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신나고 멋진 일인지 로스가 늘 바랬던 일 꼭 한번 가보고 싶어. 그곳에 로스답게 우리답게 항아리를 훔쳐 사고치는 얼간이들 우리 이야기 속 그 모험 속에서 주인공들은 우리.
Yes!